곧 폭풍우가
뒤엎을 수 없.
약불로 칭찬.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야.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했습니다.
후발제 불이 좀 약하겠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적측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한 번 더.
가만히 계시죠.
출발할 모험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루어 하나가 되리라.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적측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후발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음행의 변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적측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어려움 없도다. 타깃 정찰 완료.
출발할 시간이야. 모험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음행의 변화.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적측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모두 와주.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한 번 더.
가만히 계시죠. 내 허리.
떠도는 인도하지.
먼저 점첩 하나가 되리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적측대 포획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음향의 변화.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모두 와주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에서 구름들 사라지게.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적측대 포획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또, 또.
음향의 변화. 타겟 정찰 완료.
또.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적측대 포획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떠도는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불이 좀 약하군요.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적측대 포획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한 번 더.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 몸으로 이룬 게 사실이야.
가만히 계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오늘 좀 시험해 안식에 영광이 있도다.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찰나의 먹구름을 쳐! 마음껏 써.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평온 다가왔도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학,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간지럽군요. 조심! 주사위는 던져졌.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기사의 직무에 따라 미 영원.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오리.
아.
한판 놀아보자고.
열려라 참깨.
부름을 받아서 고통이여 떠나라.
예쁜 거 처음 봐? 하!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조심!
추호 소멸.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한꺼번에 덤벼, 얼른. 열려라 참깨.
전 평온이 다가왔구나.
하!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예쁜 거 처음 봐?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미 영원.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협박은 쓰지 마.
어린
배팅 준비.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마음껏 써. 고통이여 떠나라.
한꺼번에 덤벼, 얼른. 열려라 참깨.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예쁜 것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내가 쏠게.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어린 조심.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한꺼번에 덤벼, 얼른.
열려라 참깨.
평온이 다가왔도다.
예쁜 거 처음 봐? 하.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한꺼번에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그분을 위해.
미 영원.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
마음껏 써.
예쁜 하.
부름에 따라 고통을 떠나라.
열려라 참깨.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주사위는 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